안녕하십니까. SBT 시민방송 아나운서 이주연입니다. 연일 따뜻한 나눔이 이어지고 있는 남양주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칠 일 와부중학교 학생자치회에서는 학교 축제에서 발생한 수익금 팔십일만 구천 원과 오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와부조한 행정복지센터 나눔트리에 전달했습니다. 와부중학교는 지난해에도 축제에서 발생한 수익금을 기부해 수술이 필요한 어르신에게 도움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양주시 퇴계원읍 소재 용인대 송라태권도에서는 지난 칠 일 학원생 및 읍사무소 공무원, 봉사자 등 삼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라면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라면은 다가오는 설 명절을 맞아 어려움을 겪고 계신 어르신 가정에 퇴계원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전달할 예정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칡산의 족발보쌈에서는 지난 칠 일 후원금 백만 원을 동부희망케어센터에 기탁했습니다. 변정원 호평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은 지속적인 후원을 해주시는 대표님께 감사를 표하며 어려운 이웃에게 잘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칡산의 족발보쌈은 사 년째 이웃사랑 후원금을 전달해오고 있습니다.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칠 일 이천이십 년 경기동부상공회의소 신년인사회에 참석해 이천이십 년 기회와 미래가 있는 남양주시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조광한 시장은 앞으로 일자리와 경제적 시장 등 풀어야 할 과제들이 많지만 삼 기 신도시와 지티엑스 비노선 유치, 지하철 구 호선 연장 등의 성과를 바탕으로 경기 동북부의 새로운 터전과 삶의 가치를 만들어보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신년 인사회에는 조광한 남양주시장을 비롯해 이재명 경기도지사, 신민철 남양주시의회 의장, 조응천 국회의원 등 각계 인사와 기업 씨이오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남양주시 용인대 소나무 향기 태권도에서는 지난 육 일 지역사회 소외된 이웃을 위해 모은 사랑의 라면 천백오십 개를 북부 희망케어센터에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라면은 용인대 소나무 향기 태권도에 다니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마련한 것으로 북부 희망케어센터를 통해 남양주시 북부권역 저소득 소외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용인대 소나무 향기 태권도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역 내 소외된 계층을 위한 라면 나눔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SBT 시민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